어우, 골반. 어우.
와우! <laughs> 골반 와우! <laughs> 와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팀 카레 승훈.
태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라디언트로 활동 중인 희애.
소영이라고 합니다.
혹시 본인이 자주 찾아보는 아이돌 직캠이 있나요?
네. 아이돌 직캠이요? 방탄소년단 정국님. 네.
오. 저는 일단 아이브 장원영님이랑 에스파 카리나님, 그리고 이제 엑소 카이님 이렇게 많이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저는 방탄? 방탄의 비님과 <laughs> 지민님.
어, 저는 요즘에 에스파의 카리나님이랑 윈터님, 윈터님 직캠 많이 보고 있죠.
와!
아, 어.
미쳤다.
저 최, 최, 진짜 최.
NCT 좋아하세요?
아 그럼요. 너무 다들 훤칠하시고 잘생기시고 춤도 너무 잘 추시잖아요. 태용님은 춤 잘 추기로 또 소문난 멤버.
진짜.
빨리 틀어주세요, 빨리.
아, 빨리 봐야 돼요, 이거는. 와, 벌써 멋있어.
아, 어, 손.
오, <laughs> 표정 뭐야?
와, 목을.
와, 어깨 아이솔레이션이
<laughs> 와.
가사에 맞춰서 쓰는 어깨 라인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아,
네.
나옵니다.
맞다. 야!
와우!
아, 아.
아, 예.
아, 섹시하다.
머리를 엄청 잘 쓰시는데요? 고개랑.
아, 코어 힘 진짜 좋으시다.
오!
너무 좋다.
와, 진짜 순간 스탑했는데 손끝.
아, 또 이렇게 손 정리하는 게 또 생각보다 어렵잖아요, 또.
아, 맞죠.
아.
오!
와.
오!
어떻게 저렇게 다운을 하지?
어, 너무 섹시한데? <laughs>
와.
와, 방금 이렇게 탁 내려가는 거 완전, 아.
맞죠? 웨이브. 어떻게 진짜 손짓 하나, 눈빛 하나만으로 이렇게 섹시하시지?
음.
벌써 멋있어, 그냥.
어? 아, 와, 핀 조명 뭐야?
오.
야!
와우! 어우, 골반. 어우.
와우! <laughs> 골반 와우! <laughs> 와우!
와. 저 끊는 거 진짜 힘든 건데.
음.
아이솔레이션 진짜 잘 쓰신다.
그니까요. 몸을 되게 잘게 잘게 나눠서 엄청 잘 쓰시는 것 같아요.
맞죠? 여기 쓰는 게 다르세요.
와.
오.
예헤. 아니, 저렇게 멋있지 않아요?
아.
완전 모델처럼?
음.
아,
아, 이런 손짓이 너무 멋지, 뭐, 멋있으세요. 이런, 이런 손짓, 와.
요.
와, 코어 힘이 진짜 끊는 게 진짜 힘든 건데.
맞아요, 맞아요.
되게 스탑 스탑 하는 모션이 멋있어요.
가자.
간다! 호! 와, 진짜 고개가 따라가네요.
오. 오.
계속 사선으로 고개 쓰시면서
네.
와, 방금 시선 처리 봤어요? 아, 은근히 눈 깔아주는 딱 그런.
아, 되게 가볍게 추는 것 같은데 힘이 엄청 다 이렇게 꽉꽉 담겨 있어요.
네. 아.
힘이 진짜 힘 조절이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음, 오, 웨이브.
와,
방금 골반 봤어요?
아!
아!
와우!
골, 골반만 보이시나 봐요?
아니,
<laughs> 아, 뭐, 사심 가득했는데?
아니, 아니, 아니. 아.
<laughs>
지금도 그 멋있는 각도, 콧대 보이면서 턱선 잘 보이면서 옆모습도 그냥 잘생겼으면 된 것 같아요.
<laughs>
저거 하면 안 되거든요.
야!
와, 점점 세지죠?
<laughs> 막. 오!
와, 아이솔레이션이, 와, 와, 웨이브가 살아있어요.
어! 어우.
이야,
무대마다 머리 색이 바뀌는 것 같아요.
아, 머리가.
야, 이거 퍼포먼스예요.
오! 아, 진짜요?
퍼포먼스예요, 이거.
아.
앞에 인트로.
아, 근데 팝핀 진짜 잘하신다.
힘이
야! 어,
와, 뒤에 있어도 빛이 나요, 벌써.
맞아요. 와.
이야, 고개랑 힘이 진짜 세세요.
애니메이션에 나올 법한 외모세요. 진짜 너무.
만화 배우 닮았어요. 애니메이션 캐릭터 닮았어요.
아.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이름을 까먹었는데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완전 잘생겨가지고. 진짜 잘생겼다.
눈빛 뭐야?
아,
나 반했어.
와, 골반 치는 게 다르죠?
어. 와, 예술 진짜. 어.
아, 아.
아, 또 레전드. 아.
와, 리듬 타는 게 확실히 다르세요. 아, 되게 여기 목 뒤 근육이 유연하시다.
음, 그러니까 목을 엄청, 고개를 엄청 잘 사용하세요.
목 아이솔레이션을 엄청 많이 연습하셨나 봐요.
어.
이야, 와, 힘이 너무 좋아요.
아, 힘이, 예.
아!
야!
와, 땅에서 저러기 힘든데.
와.
와, 저, 아, 왜 이렇게 섹시하죠? 딱 여심 저격.
음, <laughs> 너무 좋죠.
여기 레전드예요.
와. 야!
이야,
야, 어떻게 저렇게 떨어지지? 어.
완전 허리 완전 꺾였죠.
네, 오.
아, 저 저걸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네. 어. <laughs>
저거 플로우 하실 때 너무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저런 허리 디스크 오셨대요.
네. 네.
그 마이크에 박아가지고 그 정도로 열심히 하세요.
이것 또한 레전드죠.
아, 이것도 유명한 노래 아닙니까? 아, 이것도, 아, 이것도 레전드.
아,
와, 저 끊는 거 이거 기계처럼 하는, 저 이거 보고 놀랐잖아요.
음.
야, 이, 이거 힘주는 거.
야.
와.
<laughs>
아, 근데 다리가 엄청 기세요.
네. 춤선이 훨씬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약간 이 춤의 특징이 저는 껄렁껄렁 추는데 멋있는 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걸 너무 잘 살리세요.
어우, 저 남자 좋아, 저 남자 좋아하나 봐요.
요.
어, 너무 좋은데요. 와,
아, 아, 여기 댄브구나.
아,
야.
와, 웨이브가 살아있어요 진짜로.
네.
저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저렇게 텐션을 유지하면서 추는 게 쉽지가 않은데 대단하신 것 같아요.
와,
로봇 아닌가? 춤추는 로봇?
네.
어, 어떻게 저렇게 고개랑 골반을 진짜 너무 잘 쓰시는 것 같아요.
오. 네.
어, 골반을 엄청 잘 쓰세요.
네.
<laughs>
골반을 되게 유연하게 쓰시는 것 같아요. 와, 시선 하나까지 놓치지 않는 사람.
너무 멋있죠.
아,
아, 정말 완벽 그 자체. <laughs> 정말, 아.
아, 진짜 너무, 너무 멋있는데요.
일단 다들 아, 아시다시피 고개를 진짜 잘 쓰시고.
네.
당연히 골반이요.
음.
아니, 전 진짜 놀랬어요. 골반을 그렇게 유연하게 쓰시는 게 솔직히 여자 댄서도 쉽지는 않은 일이거든요. 근데 또 섹시.
아, 저는 일단 태용님 손끝 처리가 너무 디테일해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이런 동작을 해도 라인이 딱 잘 나와서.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처음부터 끝까지 그 텐션을 유지하면서 그 힘을 아주 빡세게 주고 있는 그 춤의 느낌? 근데 이제 그 안에 여유가 이렇게 그루브가 살아있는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무대 보신 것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거? 그냥 one pick.
아, 아, 너무 어려운데?
어떻게 꼽지? 어떻게 꼽지?
아, 너무 어려운데? 아.
플로우 쓰는 안무 있었던 거 있잖아요.
체리밤.
체리밤?
음,
그게 제일 좋았어요. 너무 제 스타일이었어요.
저는 이제 영웅.
어, 역시, 역시.
또 레전드 아닙니까?
전 영웅이요.
영웅이요? 아,
네. 영웅이 제 개인 취향? 더 좀 들어오는 거?
전 sticker요.
어.
스티커를 보자마자 아, 저거 진짜 커버하고 싶다.
네.
그래서 바로 커버했었거든요.
눈을 어디다 둬야 할지 모르겠어. 춤이랑 표정, 제스처 다 쩌, 개쩔어. 시선 처리랑 목 방향까지. 아,
아, 목 방향, 진짜 목 방향 저 말하고 싶었어요.
이 시, 정말 시선 처리가 진짜 이게 쉽지 않은 건데 이렇게 다 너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
솔직히 잘생기고 춤 잘 추는 나, 남돌들 많은데 태용은 뭔가 무대를 장악하는 능력이 있는 것 같은. 맞아요. 아, 근데 진짜 잘생기고 춤 잘 추는 남돌은 솔직히 요즘은 다 잘하시고 잘생기셔가지고, 근데 그 태용님이 딱 센터에 오지 않아도, 센터 올 때도 있지만 안 계셔도 그 무대를 탁 잡고 이 장악하는 능력이 진짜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 분위기. 음. 맞아요. 오늘 어떠셨는지?
오늘 저는 이렇게 또 새로운 섹시한 연예인분을 <laughs> 마음에 또 담아두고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오늘부터 팬할 거예요. <laughs>
저는 일단 태용님 너무 잘생기고 춤 잘 추시는 거 뭐 이미 다 알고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또 다시 한번 이렇게 보니까 아, 집에 가서 또 다시 한번 <laughs> 네, 한 번 더, <laughs> 두 번, 세 번, 여러 번 다시 찾아봐야겠네요.
음. 아, 한 번 더 복습.
<laughs>
아, 일단 너무 너무 태용님을 봐서 너무 호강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네.
눈호강 하면서 저도 춤 진짜 열심히 춰야겠다.
네. 맞아요.
진짜.
더 열심히 해야겠죠.
맞아요.
오늘은 저희가 NCT 태용님의 직캠 리액션을 해보았는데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